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가변리사 특허법 전임 박지환 변리사입니다. 지난 칠월 변리사 이 차 시험이 있었죠. 본 영상을 통해서 어, 지난 시험을 치르고 오신 모든 수험생분들에게 고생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 커리큘럼 영상은 지난 변리사 시험을 보고 이제 앞으로 육십삼 회죠. 이천이십육 년도 시험을, 시험을 보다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기획하고 계시는 수험생분들을 대상으로 이 차 특허법 커리큘럼 가이드를 제공해 드리고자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어떠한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것이냐, 우리 통상 이 차 시험 시즌을 이 등분할 수 있죠. 어떻게 이 등분하죠? 실제 시험 보는 시점이 칠월 달이에요. 이때는 우리가 결과물을 얻어야 되는 수확의 시즌이다. 그리고 수확을 얻기 위해서 실전 연습이 들어가는 시점이 있습니다. 통상 삼월을 기준으로 이때를 뭐 지에스 시즌이라고 한번 지칭을 해볼까요? 그쵸? 그럼 그 전 단계가 있을 거예요. 뭐 정식 명칭 이런 건 없겠습니다만 그냥 편의상 정비 시즌, 대비 시즌, 준비 시즌이라고 해볼게요. 준비 시즌. 뭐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통상 한 시월경에 시작을 하시죠. 이 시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 예, 저는 박지환 변리사이고요. 뭐 이 영상을 수강하시는 어, 분들의 특성을 고려를 했을 때 제 소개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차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교재 라인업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강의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크게 커리큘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개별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커리큘럼 상의 교재 라인업이 그림과 같습니다. 뭐 저랑 같이 일 차에서부터 공부하셨던 분들은 뭐 교과서 그리고 일 차 워크북 시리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겠죠? 테마특허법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테마특허법 지난 해와 마찬가지로 기본서 출간될 예정입니다. 이 기본서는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구월 초인데 시월 중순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뭐 가능한 한 좀 빠르게 진행을 해서 시월 초를 목표로 하고 있기는 한데 이 명절이 <laughs> 껴있는 상황에서 시월 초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테마 특허법 교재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지난해 우리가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은 책이 지난해 많이 전면적으로 개정이 됐죠. 그 큰 틀에 있어서는 지난해와 유사합니다. 다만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법 개정이 많고요. 거기에 새롭게 추가된 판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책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새로운 교재로 시월 달부터 같이 연습을 정리를 하면 되겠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테마특허법 기본서에 앞서서 판례집이 먼저 출간이 됩니다. 판례집은 지금 개정 작업이 한참 마무리 중입니다. 다른 사정이 없다면 시월 일일 초일에 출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통상 저는 판례집을 먼저 작업을 하고 이 교과서에, 그러니까 기본서죠. 기본서에 판례 내용을 반영함과 동시에 그 판례 페이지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맞추는 작업이 필요해서 얘를 항상 먼저 진행을 합니다. 때문에 테마특허법 판례집도 작년과 봤을 때 큰 틀에 있어서 변화는 없습니다만, 판례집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중요 판례들에 들어가 있는 리딩 케이스들 있죠. 뭐 작년에 판례집 보신 분들 계실 거고, 판례집을 안 보셨어도 저랑 같이 최종 정리 공부를 하면서 최신 판례 강의에서, 최신 판례 강의에서 각각의 판례마다 쟁점들 기본적인 목차로 구성했던 리딩 케이스 있지 않습니까? 이 리딩 케이스를 예년과 비교해서 엄청나게 보강을 했습니다. 뭐 사실관계 쟁점부터 시작을 해서 엄청 많이 보강을 했어요. 그래서 이 기득 이상 되시는 수험생분들이 작년까지는 뭐 동차 수험생활을 보낼 때 기본서 중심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다면은 판례집이, 판례집이 이 기본서를 보강하는 역할과 함께, 기본서를 보강하는 역할과 함께 문제화되는 방식, 그에 따른 기본적인 목차 틀과 사례 풀이법을 함께 연습할 수 있는 교재로서 역할을 강화할 수 있도록 올해 많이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월 초에 출간될 예정이고요. 마지막 사례집 있죠? 사례집. 사례집은 아직은 구월 초 기준으로는 개정 작업을 시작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판례집이 개정 작업이 그냥 마무리된 수준이고요. 테마 특허법 기본서는 한참 개정 그리고 검수 작업 중에 있고, 사례집은, 사례집은 이 구월 말 그리고 시월 초부터 본격적인 개정 작업이 진행될 예정인데, 올해 시험을 보신 많은 수험생분들과 자리를 마련해서 의견도 듣고, 의견도 듣고 또 교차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서 얘는 전면 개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사례집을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작년 교재 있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뭐 작년 교재도 크게 부족함은 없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기는 한데, 올해 어떻게 하면 사례집이 수험생분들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고 또 이 사례 연습이다라고 하는 본 교재의 실효적인 목적이 보다 적절하게 달성될 수 있는지를 계속 각종 의견을 수집하면서 지금 현재는 이 전면 개정을 기획하고 있는 단계다 라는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딱 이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례집은 다른 사정이 없다면 십이월 중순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 어, 이런 요청을 또 많이 들었습니다. 수험생분들이 변리사님이 사례집 안에 기출이 포함되어 있는 건 알겠는데, 기출 포함되어 있죠? 이 사례집 말고 기출만 회차별로 모여있는 기출문제집, 뭐 기출문제 노트라고 할까요? 기출문제 노트, 얘도 수험 기간 동안 활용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의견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저도 이 기출문제집만 모아져 있는 자료가 있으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사례집에 이미 기출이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기출 노트를 별개로 출간을 하는 게 자칫 어, 좀 뭐 너무 장사하는 것 같잖아요. 괜히 저 혼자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별도로 출간하지는 않았고, 지금까지는 그냥 기출 문제만 모아져 있는 걸 별도 피디에프로 제공을 했었는데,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입니다. 이거 그냥 별도로 출간을 할지, 별도로 이렇게 출간을 할지. 그리고 지금 원래는 문제 모음만 피디에프로 제공을 하고 있었는데 아예 별도로 출간을 할지를 아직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단계다 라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교재 라인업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커리큘럼은 크게 뭐 이론 완성 단계, 답안 작성 단계, 파이널 단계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기-, 이론 완성 단계는 기본 이론 강의, 그리고 판례 심화 강의와 기출 심화 강의로 진행이 되고요. 답안 작성 강의는 답안 작성 연습 강의, 그러니까 얘가 사례, 사례 연습 강의죠. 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현장에서 진행이 되는 실전 지에스 세트와 이제 내년 유월경에 아마 뭐, 어, 유월 중순경에 진행되겠네요. 최종 정리로 구성이 되는데, 이 준비 시즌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월까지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이론 강의 플러스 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는 십이월 내에 전부 촬영되어서 업로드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먼저 구월 말에 판례 심화 강의가 개강이 됩니다. 판례 심화 강의는 예년에 비해서 신경을 정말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판례 심화 강의가 어, 수험생분들이 수강을 하셨을 때, 특히 합격을 하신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을 때 분명히, 분명히 이 실력 향상을 느낄 수 있는 효능감이 좋은 강의다 라는 평가도 많이 주셨습니다만, 우리가 그래서 궁극적으로 판례를 공부해서 궁극적으로 정리하고 회독을 해야 되는 것은 기본서인데, 기본서와의 연계성이 이 강의만으로는 어, 확실하게 정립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의견을 많이 주셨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어, 변리사님, 제가 이 동차 시즌에는 다른 강사님 강의를 들었었는데 강의를 들었었는데 어 이거 기본 이론 강의부터 다시 시작을 해서 판례 심화 강의들까지 듣는 게 좀 이렇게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변리사님 제가 이거 기본 이론 강의 들었는데 이 기본 이론 강의가 새롭게 어, 촬영이 되면서 얘를 또다시 들어야 될 필요성이 있겠냐 라고 하는 류의 어, 의견을 많이 주셔서 판례 심화 강의에서도 당연히 판례집을 중심으로 공부하는데 예년에 비해서 이걸 추가했습니다. 판례집을 먼저 공부하고요. 그래서 기본서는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고 기본서는 어떻게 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 확인하는 절차를 여기에 더해 나감으로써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판례 심화 강의가 레벨업 강의로서, 심화 강의로서 역할을 보다 분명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역할이 기본서 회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예년보다 판례 심화 강의의 분량을 조금 늘렸습니다. 뒤에 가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그리고 기본 이론 강의는 뭐 마음 같아서는 구월 말 시월 초 이때 같이 개강을 하고 싶기는 한데 기본서가 출간되는 시점이 아마 시월 중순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서가 출간되는 시점에 맞추어서 개강될 예정이고요. 다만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기본 이론 강의부터 빠르게 수강을 하고 싶은 니즈가 강하실 테니까 구월 말 시월 초에 판례 심화 강의만 찍어 놓는 게 아니라 기본 이론 강의도 다 미리 찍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전부 다 구월 말 안에는 두 가지 강의가 모두 완강될 수 있도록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마 어 시월, 십이월 중순에 사례집이 나오겠죠? 그에 발맞추어서 답안 작성 연습 강의, 그리고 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는 아무래도 작년과 비교했을 때 교재가 전면적으로 개정됐기 때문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형태로 준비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거기에 더 나아가 십이월 말경에는 기출 심화 강의가 개강될 예정입니다. 전부 다 십이 개, 십이월 이내에 촬영될 예정이고요. 뭐 삼월 이후에는 이월부터 뭐 시작해가지고 지에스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 지에스 시즌과 관련된 내용은 어, 내년 이후에 한 번 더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촬영을 해서 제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강좌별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기본 이론 완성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기존에 삼십 강으로 진행을 했던 강의를 보다 줄여서 컴팩트하게 이십칠 강, 이십팔 강, 뭐 컴팩트하다라고 해서 뭐 그렇게 많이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만 이십칠 강 또는 이십팔 강 정도 내에서 진행을 해 보려고 하고요. 뭐 말 그대로 테마특허법이라고 하는 기본서를 바탕으로 기본 이론을 총정리함과 동시에 이론이라고 하는 건 사실 우리 일 차 시험에서 열심히 다 공부하고 왔던 내용이에요. 결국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 이론이 어떻게 쟁점화되고 그래서 우리는 관련된 내용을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 본 교재를 어떻게 활용하고 암기하고 정리하고 회독해야 되는지 그 구조를 파악하고 내용을 정리하는 것을 주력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물론 아직은 좀 구상 단계에는 있습니다만 어, 기본적인 이론 설명은 최대한 간략화할 거예요. 근데 물론 저도 이 차 수험생분들 많이 뵈면은 기본적인 이론에 대해서 좀 휘발되고 또 기본적인 이론에 대해서 조금 부족함이 있으신 분들도 없으신 건 아닙니다만 예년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이 차 기본 이론 강의의 역할에 충실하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테마특허법 구 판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뭐 그 외에도 뭐 기본 암기 자료라든지 뭐 판례 암기 자료라든지 제가 제공해드리는 여러 가지 암기 뭐 자료들, 보조 자료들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제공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계속 올해 시험을 보신 수험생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플러스 알파 추가적인 자료의 필요성에 대한 의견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메가변리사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교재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별도로 첨부해드리는 보충 암기 자료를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 암기 자료와 관련해서는 여기 판례 자료도 들어가 있으니까 판례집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간단하게 적혀져 있는 어, 요지 위주로 들어가 있는 이 판례 자료까지 함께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중순에 개강될 예정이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강 시점의 상당 부분을 이미 촬영을 해놔서 함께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시월 이내에 완강할 예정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강 시점은, 개강 시점은 이 책이 출간되는 시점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판례 심화 강의가 예년에 비해서 훨씬 강화됐습니다. 예년이 아마 이십사 강, 이십오 강 이 정도로 진행이 됐다라고 한다면 삼십육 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판례집에 들어가 있는 중요 판례들, 중요 판례들에 대해서 심화 정리를 할 겁니다. 여기서 심화 정리다라고 하는 것은 수험적인 측면에서 그 양을 늘리기 위한 공부를 위한 공부를 말하는 게 아니겠죠. 수험적으로 우리가 기본이론 강의에서 공부를 하는 그 법리 적용 과정에 논리를 흐름을 습득하는 것을 판례로서 연습하는 것을 주력으로 합니다. 그래서 판례 사실관계를 먼저 분석을 할 거예요. 판례 사실관계. 그래서 판례에서 쟁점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쟁점을 분석을 한 이후에요. 이 쟁점과 관련해서 기본이 되는 내용으로서 기본 법리로서 관련 법리들, 필요한 판례들을 같이 이렇게 쭉 정리를 한 이후에 그래서 해당 판례, 그 중요 판례에 대한 논점 법리, 판단 법리, 이게 저 판단 법리로서 중요 논리겠죠. 그러니까 얘가 중요 판례 내용이겠죠. 이 판단 법리와 관련해서 키워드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키워드가 나오는 과정에서 논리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사실관계 안에서 사안 포섭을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지 등등의 내용들을 쭉 분석을 할 겁니다. 쭉 분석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또 뭘 정리할 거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관련 쟁점이 뭐가 나올 수 있는지. 판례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쟁점에 대한 법원의 판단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어지어서 나올 수 있는 기타 사실관계들은 무엇이 있으며, 그래서 그 기, 기타 그 이 상황과 관련된 어떤 조치들은 무엇이 있을지 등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어떻게 문제화되고 이 문제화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기본적인 목차를 구성할 수 있는지 리딩 케이스 보강이 많이 보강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학습, 어, 풀이법을 학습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테마특허법 판례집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얘가 기본서 내용인데, 아, 기본적인 교재가 되는 내용인데 기본서를 함께 같이 볼 겁니다. 이 태블릿 화면을 통해서 판례집을 먼저 정리하고 기본서를 이렇게 같이 볼 거예요. 근데 아까 기본서가 언제 출간된다? <laughs> 시월 중순에 출간되는데 얘는 구월 말에, 구월 말에 어, 개강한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구월 말에 개강이 되면은 기본서가 출간되기 전까지는 이 기본서는 일부 피디에프로 제공해서 이 구월 말경이면 저도 개정 작업은 다 끝내 놓은 상태거든요. 아직 출간을 위해서 시월 중순까지 <laughs> 시간이 밀리는 거지, 이때 다 어, 뭡니까? 어, 개정 작업은 끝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테마특허법 기본서가 출간되기 전까지는 피디에프로 일부 부분이 발췌돼서 제공될 예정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십육 강 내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은 좀 구상 단계예요. 그래서 이거보다 조금은 더 할 수도 있고 조금은 덜 할 수도 있다. 삼십육 강 내외 정도가 되겠다. 그래서 예년과 비교했을 때 판례 심화 강의로서의 본연의 성격은 같되 기본서와의 연계성을 강화시키면서 보다 레벨업 강의로서의 성격, 그 역할을 강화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십이월 중순에는 테마특허법 사례집 출간이 완료되는 시점에, 출간이 되는 그 시점에 답안 작성 연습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는 지난해 동차 수험 생활을 보내셨다면은 기초 지에스랑 아무래도 그 차이점을 궁금해하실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초 지에스가 동차 수험생분들을 대상으로 답안 작성에 완전, 어, 완전 입문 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면, 그러니까 숟가락 드는 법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다면, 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는 여러분들이 숟가락 젓가락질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기본기를 연습할 겁니다. 여기 뭐 바로 이렇게 심화적인 내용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심화적인 내용만 들어가는 거 아니고 기본기 연습을 할 것이고, 앞서서 우리가 기초 지에스를 통해서 선별된 중요 유형들 그리고 쟁점들 위주로 연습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연습 더 하는 것은 물론 그 외에 여러 응용되는 내용들을 사례풀이 이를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정답을 내리는 방식, 목차 추출 방식, 그리고 답안지 어떻게 현출하면 되는지, 또 배점에 따라서 사실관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를 사례집을 통해서 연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극적으로는 고득점 답안지를 작성하기 위한 전략, 실전 연습을 진입하기 위한 최종 연습 단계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마특허법 사례집이 십이월 중순에 출간될 예정이고요. 여기에는 당연하게도 창작 문제와 기출 문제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에서는 이 모두 풀이합니다. 물론 책에 들어가 있는 모든 문제를 한 다 푸는 것은 아니고 필요한 범위 내에서 저랑 같이 푸는 부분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께 일림하는 부분도 있을 건데 창작 문제와 기출 문제를 모두 풀이합니다. 적절한 순서로 연습할 거예요. 그리고 이 십이월 말경에는 기출 심화 강의가 따로 개강이 되는데 얘는 이 테마특허법 사례집을 바탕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출 노트를 별도로 출간해야 될 것인지가 현재 어, 논의 중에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테마특허법 사례집을 바탕으로 뭐 지난해까지는, 지난해까지는 이 기출 노트, 이 사례집 중에 기출 문제 모음이죠. 이건 문제 모음을 별도로 피디에프로 제공을 하고 그 답안을 사례집으로 보는 형태로 지금, 어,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할지 아니면 별도로 출간을 해야 될 것, 출간해야 될 것인지, 책을 하나 출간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 단순 필요성만 갈 수 있, 필요성만으로 진행할 내용도 아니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차후에 공지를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이 기출풀이를 하는 강의입니다. 최근 십 개년 중심으로 회차별 문제풀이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이런 질문 주실 수 있습니다. 아니 변리사님, 여기서도 기출 풀이한다면서요. 여기서도 풀이한다면서요. 그럼 얘는 따로 들어야 되는 거냐? 미리 말씀드릴게요. 답안 작성 연습 강의를 들으셨다면 기출 심화 강의를 굳이 들으실 그 필요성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근데 이런 경우 있을 거예요. 변리사님, 제가 작년에 기출 지에스 들어서 문제 사례 유형별 풀이법 어느 정도 지금 연습이 충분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굳이, 굳이 답안 작성 연습 강의 이십 강까지 들을 필요까지는 없겠는데, 기출만 모아서, 특히 이 사례집에서는 기출이 진도 순서에 따라서 제공이 되는데 회차별로 진짜 시험처럼 연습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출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누구나 강조하고 나도 잘 알고 있는데, 기출을 보면서 내가 어떤 포인트를 학습하고 분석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뭘 연습하고 뭘 가져가야 되는지가 나한테 그 방향성이 잡히지 않는다. 강의를 통해서 변리사님과 함께 연습하고 싶다 라고 하는 니즈가 있으시다면은 답안 작성 연습 강의가 아니라 기출 심화 강의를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출제자의 의도, 그리고 이 출제 근거, 그리고 출제 경향성, 유형 분석, 그 득점 포인트들을 분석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기출 심화 정리는 말 그대로 심화 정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최소한 기초 지에스를 작년에 수강을 하셨거나 아니면 올해 답안 작성 연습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서 이 사례풀이 툴이 최소한 학습되어 있는 상황을 전제로 하겠습니다. 제가 기초 지에스나 답안 작성 연습 강의에서 A부터 설명드렸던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심을 전제로 기출을 분석하고 대비하는 것을 주요 목적, 골자로 하는 게 이 기출 심화 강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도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답안 작성 연습 강의 들었는데, 근데 그래도 회차별로 그 기출의 맛을 살려서 강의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연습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니즈가 있으시다면 답안 작성 연습 강의와 별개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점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또 어, 올해 합, 그, 올해뿐만 아니라 작년에 이렇게 합격을 하신 분들, 올해 시험을 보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기출 심화 강의를 통해서 기출을 분석하고 연습하는 또 이 기출과 관련된 경향성, 흐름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의견을 많이 주셨으니까 이런 내용도 참고 삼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먼저 답안 작성 강의가 개강이 되고요. 발맞춰서 십일월 말에 예, 어, 개강될 예정이고, 얘도 가능한 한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내에 완강될 예정이다라는 점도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강 그리고 완강이 예정되어 있는 육십삼 회 변리사 시험 대비 커리큘럼 가이드 영상 내용이었습니다. 예, 제가 커리큘럼 가이드 영상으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시 한번 올해 시험을 보고 오신, 그러니까 육십이 회 시험을 보고 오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어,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많은 수험생분들이 아무래도 자신의 합격보다는 어, 불합격을 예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수험생분들에게 작은 기적이 일어나서 원하시는 결과가 있으시기를, 그래서 내년에는 저하고 이렇게 강의 말고 다른 인연으로 뵐 수 있기를 바라고 바라고 또 안타깝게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이 같이 공부하고 또 연습했던 이 시간들이 내년 합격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어, 열심히 준비하고 여러분들도 같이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오리엔테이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본 강의를 보다 철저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